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인도 속에서 여러분들은 현재의 사역을 하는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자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의정이 어떠하든 간에 남편이 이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직분을 감당하는데 동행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을 아무리 안 쓰려고 몸부림을 친다 한들 할 수가 없는, 함께 그 배를 타고 그 같은 방향으로 가야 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목회자의 아내로서 동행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요, 정말 이 길을 잘 가고 싶으면, 그래도 우리 목사가 참된 교회를 추구한대, 그래도 뭔가 이렇게 해보려고 한대 라고 하는데, 진짜 참된 교회를 추구하고 뭔가 바르게 목회를 하겠다고 한다고 하면 낙심하지 아니해야 돼요. 어제 제가 시편 읽었잖아요. 내 영혼아 어찌하여 네가 낙심하며 낙망하며 불안해하는가. 하나님을 바라라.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하면서 은혜를 좀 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 중에는 어제 이 얘기 들을 때 낙심하시는 분이 있었잖아요. 낙심이 된다고 그랬죠. 낙심이 돼요. 근데 우리는 본성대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긍휼을 입을 수 있어요. 은혜를 입을 수 있어요. 낙심되는 대로 그냥 방치해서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함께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가면 좋겠다.
뭐 작은 교회지만 열심을 내서 꾸려가고 있었어요. 신나게. 근데 어느 날 참교추를 갔다 오더니 색깔이 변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제가 너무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아, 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너무 이 영향을 빠른 속도로 우리 목사님이 받기 시작하는데, 여기 사모님들은 잘 모르실 텐데 저는 좀 그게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 거기는 보낼 데가 못 되는구나. 그걸 빼내야 되겠다. 못 가게 해야 되겠다. 저는 이제 어떻게든 빼낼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참교추에 반대 입장에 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목사님의 의견은 뭐냐면 같은 양식으로 같은 영성으로 가주기를 바라는데, 저는 완전 반대, 반기를 드니까 어느 정도로 우리 목사님이 뭐 이렇게 뭐 책도 오직 은혜 뭐 이런 책도 읽어봐라 주는데 안 읽었죠. <laughs> 조금 읽, 아유 그럼 당연한 오직 은혜지 이러고 덮어두고 설교 들어보라고 하는데 하나는 들어봤어요. 근데 저랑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듣고 더 확신했어요. 아, 이거는 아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목사님. 그때는 그냥 아, 빨리 끝내야 되겠다. 못 가게 해야 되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뭐, 뭐 설교 세미나도 가고 막 이, 이렇게 너무 열심을 내는 거예요. 근데 갔다 오면은 설교가 더 프레스가 되는 거예요. 제가 듣기 오면서. 야, 이거 진짜 난리다. 이게 나도 못 받아들이는데 잘 그래도 그때 막 성장하려고 하던 이제 우리 교회가 이제 끝나게 생겼다. 참교추 때문에. 그러니까 빨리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하도 그 같은 역량권 안에 좀 들어가기를 바랬는데 제가 안 들어가니까 우리 목사님이 무슨 아이디어를 생각했냐면 어디를 가재요. 그래서 좀 먼 쇼핑센터를 저를 데리고 갔어요. 한 시간 넘게, 아, 두 시간? 저는 그래도 남편하고의 데이트라고 생각하고 너무 신나서 갔는데 저를 뭘 사주고 오는 길에 자기가 꼭 하고 싶은 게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남편하고 되게 이렇게 대화하고 싶었거든요, 오는 길에. 근데 박순용 목사님의 설교를 같이 듣고 들으면서 가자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완전 김이 새는 거죠, 저는. 그래서 아, 뭐 알겠다. 뭐 그 정도까지 이제 준비를 했는데 알겠다 했는데 음질이 되게 안 좋은 거예요. <laughs> 어, 저거를 어떻게 들을 수 있냐. 이게 나한테도 안 들리는 저 설교를 우리 성도들이 이해할 수 없다. 우리는 이 노선이 아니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오창을 왔는데 우리 목사님이 너무 은혜스럽지 않냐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저는 은혜를 하나도 못 받았거든요. 하나도 안 들렸던 거예요. 근데 이런 상태로 이게 좀 주일마다 사실은 한 이 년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저한테 이제 생각의 어떤 전환점이 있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해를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뭐 오직 은혜 뭐 이런 걸 갖고 이제 성경 공부를 저희가 했었는데, 아우, 나도 안 들어오는 거 우리 성도들이 이해하지 못할 거야. 저 정말 백 퍼센트 거의 확신을 했는데 우리 성도들이 너무 빠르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깊게, 진지하게. 속썩이던 성도들이 속을 안 썩이게 복음에 반응을 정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충격을 받았어요. 야, 성도들도 이해하는 걸 네가 못하냐? 아, 이게 첫 번째 충격이었고, 작년에 이제 감리교에서는 지방 성회를 해요. 성회를 하는데 그 주제가 있었어요.
믿음의 본질로 돌아가자. 이제 코로나를 끝내면서 이제 많이 해이해졌잖아요. 그래서 본질로 돌아가자. 하고 이제 집회를 참석을 했는데 삼 일을 집회를 하시는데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가 언급되지 않았어요. 십자가가 한 번도 안 나왔던 거예요. 근데 전에는 제가 그런 인식이 없었던 거예요. 너무 다른 거를 우리 목사님이 막 설교할 때는 잘 몰랐는데 이제 느끼기 시작했는데 이게 너무 심각한 거예요. 제가 있었던 어떤 신학과 신앙의 배경에서 사십 년을 했던 거에서 이제 이, 삼 년 동안 이제 저는 변환 작업을 하는데, 아, 그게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고, 저희 교회의 지금 상황은 이 복음을 들을 수 없어서 나간 사람도 있고요. 이 복음에, 어, 너무 아직도 납득이 안 돼서 헌금을 끄는 성도도 있어요. 그런데 저의 변화는 이제 제가 그 하나님의 은혜도 알고 그 하나님의 긍휼도 알고 이제 인정을 넘어서 이제 너무 그런 것들이 체감이 되고, 전에는 그 성도들한테 굉장한 잣대로 제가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고 정죄를 했다면, 이제는, 어, 제, 저의 가장 큰 변화는 긍휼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이제 다 못 주는 안타까움. 이 저한테는 엄청난 변화고요. 이제는 목사님 말씀 이해하는. <laughs> 그리고 복음이 뭔지 알았고 이제 들을 수 있는 귀가 좀 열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역을 하면서 이제 교회 안에서는 저희 성도들 훈련이 돼서 이제 들을 귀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감리교 안에서 뭐 감리교를 떠나서 어른 목사님들을 볼 때 그렇게 본받고 싶은 목사님을 못 만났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목회자 가정이고, 그래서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어, 멘토 목사님 만나게 해달라는 게 정말 기도 제목이었는데 만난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모님들 마음이 무너지고 이렇게 메말라 있고 또 힘들어하는 조건에서 그게 전부가 아니고 끝이 아닌 것을 다시 보게 하시고 주께로 향하도록 기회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모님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 낙심되는 조건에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일어서게 해주시고 오직 참된 복음 안에서 이 사역의 길을 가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생명의 역사를 보며 끝까지 인내하며 이 길을 가도록 하는데 귀한 사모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 중에는 각각의 상태가 다 다르고 처지가 다릅니다. 너무 힘들어서 마음이 좀처럼 움직이지 않는 상태까지도 있는 그런 사모님들도 계시는데, 하나님 주께서 살아계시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시고 장래 영광을 예비하신 자로 현재를 살게 하신 것인즉 그 영광 앞에 설 때까지 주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 가운데 힘을 얻으며 다시 소생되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인도자로 계시며 끝까지 인도하신다는 것을 꼭 보게 하여 주옵소서.